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서부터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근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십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트리시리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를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아멘. 시편 육십팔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 육십팔 편의 성격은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요, 그리고 앞으로 승리를 주실 것을 기대하는 간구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승리하기를 원하고 성공하기를 원하고 남들보다 앞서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스포츠웨어 중에 나이키라고 하는 그런 상품이 바로 승리의 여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윗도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나를 승리케 하시고 또 나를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기도하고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다윗은 특별히 십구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할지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 내가 그러하듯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하는 권유와 더 나아가서 명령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또 이십육 절 끝에도 보면 주를 송축할지어다. 송축이라는 말은 찬송이라는 말하고 같은 말입니다. 즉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고 마땅하다라고 강조해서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송축하며 영광을 돌리는 찬송의 주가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까? 다윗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송축할 때에 나의 근거, 나의 이유, 나의 경험에서 나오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발견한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다윗의 찬양하는 그 이유를 통해서 함께 발견하고 결단하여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의 짐을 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주님 다윗은 고백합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 짐이 있습니다. 크든 작든 무겁든 가볍든 누구나 다 얘기하지 못할, 고백하지 못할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던 모든 사람들마다 무거운 짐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짐, 병든 자의 짐, 모든 것을 갖고 있었지만 외로웠던 짐, 각양각색의 사람들마다 인생의 짐이 있었기에 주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마다 그 짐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무겁게 하는, 여러분들의 어깨를 무겁게 하는 짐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짐을 주께서 대신 지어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짐을 없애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짐을 주께서 지고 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악의 문제를 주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지시고 대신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주님 앞에 감사 찬송해야 될 가장 강력한 감사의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그렇습니다. 우리를 사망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조그마한 바이러스 때문이라도 갑자기 심장이 멈추고 호흡이 멈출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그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내 덕분이 아닙니다. 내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 후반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우리가 사망에서 늘 건져서 오늘도 생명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하루마다 우리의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내 목숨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세 번째, 모든 원수에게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하에 보시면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트리시리로다. 원수를 누가 물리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손과 우리의 무기가 아닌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셔서 그 전쟁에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셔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승리의 주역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다윗이 무슨 재주가 있어서 골리앗 장군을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까? 그가 아무리 물맷돌을 잘 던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으로 골리앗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아람 백성들을 정복하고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다윗은 늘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다윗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중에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누구냐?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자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자들. 이스라엘의 근원이 어디입니까? 아담과 하와입니까? 아닙니다. 창세기는 십이 장에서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라고 말을 합니다. 믿음의 자손입니다. 우리가 혈육적으로, 혈통적으로 어떤 유전적인 어떤 근거에 의해서 우리가 혈, 혈, 혈연의 관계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우리들. 그렇습니다. 지구 반대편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이지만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똑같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고 우리를 내 자녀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삭개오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세리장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를 멸시하고 그를 비웃었지만 삭개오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과 식사를 하며 주 앞에 칭찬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비웃을 때에 주님은 삭개오를 뭐라고 얘기하셨느냐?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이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믿음의 사람이다. 믿음의 가족이다. 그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믿음 안에서 내 자녀, 내 가족으로 우리를 삼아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것들 다 부족할지라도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엄청난 찬양의 이유를 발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 여러분, 감사, 찬송, 영광 돌리지 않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그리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찬송과 송축을 올려드리는 그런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믿음의 자손이라고 칭해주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 다윗이 찬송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내가 경험하고 깨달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발견하고 그것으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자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찬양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윗이 그리했던 것처럼 날마다 매 순간마다 크든 작든지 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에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우리의 무거운 인생의 짐을 덜어주시며 우리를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시며 우리의 원수를 이기게 하시며 그리고 믿음 안에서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 칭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우리 기도합니다. 우리 코로나 우리 십구 사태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내일 또 주일날 성수를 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감사, 찬송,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다 같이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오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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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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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주의 온 천하를 바라보고 계셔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사람이 특별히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주여.